안녕하세요. 축하사절단입니다. 오늘 10월 31일 생일 맞으신 여러분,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이 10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오늘 생일 축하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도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당신의 생일을 정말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당신의 생일을 정말 축하해요. 오늘 10월 31일 생일 맞으신 여러분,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행복한 생일날 되세요. 감사합니다.